이 운동화는 그냥 레트로가 아니에요. 오니츠카 타이거의 감성에 실용성을 더한 캘리포니아 칠십팔 이엑스예요. 화이트랑 라이트 베이지 색조합이 어떤 옷이랑도 무심한 듯 잘 어울리는 컬러예요. 스웨이드로 마감된 힐 컵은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. 뒤꿈치 라인도 안정적으로 잡아주고요. 힐 부분의 디테일이 클래식한 무드를 살려주면서 전체 디자인의 완성도를 높여줘요. outsole은 톱니형 패턴이라 미끄럼도 덜하고 도심 걷기에도 안정감이 있어요. 전체적인 라인이 날렵하면서도 과하게 뾰족하지는 않아서 신었을 때 발 모양이 예쁘게 떨어져요. 발등 부분은 메쉬랑 나일론 소재로 되어 있어 통기성도 좋고 장시간 신어도 갑갑하지 않아요. 오니츠카타이거 캘리포니아 칠십팔 이엑스. 깔끔하고 편하게 신을 운동화를 찾고 계셨다면 이 신발이 딱일 거예요. 자세한 정보랑 구매 링크는 아래 설명란에서 확인해주세요.